안녕하세요. 에스넷 시스템 구매팀에서 내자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성호승 사원이라고 합니다. 이제 입사 3년 차지만 실무 담당자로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구매팀은 고객의 성공적인 시스템 구축과 운영을 위해 필요한 각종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공사 용역 등 적정한 품질과 가격에 적기 공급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고요. 이를 위해 각종 제품과 공급업체를 소싱하고 가격 협상을 진행하며 공급업체와 계약에서 입출고, 대금 지급까지 구매와 관련된 전체 라이프 사이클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활동을 통해 구매팀은 영업의 수주뿐만 아니라 원가 절감에 기여하고 있고 구매 업무 시 각종 리스크를 절감하기 위한 제로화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매팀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좀 많은 역량이 필요한 것 같은데요. 이는 구매 활동을 원활히 지원하기 위해서는 사업 전반에 걸쳐 폭넓은 이해와 철저한 검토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크게는 구매 활동 자체에 대한 역량도 있지만 그 외에 필요한 역량도 많습니다. 우선 구매 활동 자체를 위해서는 공급업체 관리, 제품 지식, 공급업체 및 제품 소싱, 협상, 원가관리, 리스크 분석 능력 등 많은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외에 계약, 영업 및 프로세스 관련 지식, 계약 조건 검토 및 하도급법 준수 등 법률 지식과 회계 처리를 위한 재무 지식 등 매우 다양한 지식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구매팀은 필요한 역량을 갖추기 위해 신입사원 교육뿐만 아니라 자체적으로 내부 스터디를 통한 직무 역량을 강화하고 있고, 또한 전문적인 교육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유료 외부 교육을 통한 역량 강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많은 부서, 예를 들어 영업, 실행 등 현업 부서뿐만 아니라 인사, 재무, 법무, 전산 등 협업하는 많은 부서들이 구매와 함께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 폭넓고 다양한 업무를 위해 접하고 익힐 수 있다는 점이 구매 담당자로서 강력한 업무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또한 업무 수행 시 코디네이터로서 자질도 갖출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꼼꼼한 J가 구매 직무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직무 특성상 계약이나 납기 등 디테일하고 민감한 업무를 하다 보니 작은 실수가 큰 영향을 끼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때문에 꼼꼼함이 우선되는 J가 구매에 좀 더 어울리는 타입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매팀은 사업 전반적인 영역에서 업무를 하고 있는 만큼 고객의 업무 수행을 할 때 신뢰 있는 업무 처리로 지원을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언제든 필요한 영역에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지원 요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